이거 보고 있어야 돼?
아니 근데 아예 화질 화질 테스트. 그거 해야 돼. 안녕하세요, 츄잉입니다 해야 돼. 안녕하세요, 츄잉입니다. 오늘 언박싱은 뭐죠?
오늘 언박싱은 이거 시네, 엘지전자 시네빔이고 빔 프로젝터를 구매를 했습니다.
네. 오.
아, 해체 완료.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음, 대박. 오.
오. 이거 캠핑용으로 많이 사던데?
음. 아, 그래?
가방 안에 넣고 다니면 된대.
오, 크기는 생각보다 크지는 않아요.
오, 손바닥보다 조금 큰 정도?
이 정도? 오.
가격은요?
가격은 정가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좀 세일해서 오십칠만 원인가?
아, 진짜?
주고 샀습니다. 위메프에서 샀어요. 배송, 배송을 십이월에 시켰는데 물량이 없다고 오늘 왔어요. <laughs>
약 이 주 걸려, 걸린 거죠.
약 이 주 정도 소요됐는데 그래도 조금 싸게 사가지고 괜찮습니다. 여기를 안에 여-, 여니까 설명서랑 뭐 그런 게 있어. 음, 프로젝터 사용 안내서 이렇게 있고, 음, 아마 충전기 어댑터 같은 거랑 연결하는 거. 그다음에 리모컨. 아까 배터리도 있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배터리도 있어.
네, 포커스 맞추는 거고, 리모컨으로도 채널이랑 이런 거 돌릴 수도 있는데 이걸 통해서 돌릴 수도 있고, 여기 뒤에 보면 여기 선이 굉장히 많은데 무슨 선인지 모르겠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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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고 한번 해볼게. 충전을 해야 켜질 것 같은데? 그다음에 스위치. 뒤에 온오프 스위치가 있었어.
음.
그다음에 오! 이렇게 누르니까 켜졌어. 오! <laughs> 우와.
어, 나온다.
신기하네. 이거는 위치를 한번.
이거 삼각대 그 붙이는 것도 있던데 밑에? 어? 뭐? 위치 뭐야?
응? 확인.
<laughs> 굉장히 멋있는데 사실 <laughs> 책 위에 겨우 한국어를 쓰시는군요. 그래서 이걸 산 이유가 뭐야?
이게, 이거는 핸드폰이랑 연결 안 해, 안 하고 넷플릭스랑 유튜브랑 왓챠 내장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핸드폰 연결할 필요 없어서 엄청 편하다 그랬고 그 iOS 있잖아. 이거 아이폰이랑 연결, 미러링 안 되는 프로젝터가 엄청 많대.
아, 진짜?
응.
근데 이건 연결이 돼가지고 산 거구나.
아니? 연결은 안 돼, 이것도. 근데 어차피 유튜브, 왓챠, 넷플릭스 다 안에 있어.
아, 안에, 이- 아, 아, 아이폰이랑 연결이 잘 안 되는데 얘는 어차피 내장되어 있으니까.
연결을 안 해도 돼. 음, 맞아.
근데 내가 후기를 봤거든?
응.
근데 엄청 느리대.
느리대? 장난 아닌데? 나 모펜 보고 있었어.
헉?
그럼 안 버릴까?
아, 그러네.
어, 유튜브도 있어, 근데.
어, 유튜브 보자.
근데 나 이, 이거 여기 연결할 수도 있어.
뭐? 아, 블루투스?
스피커, 어.
어, 사케이 해상도 한번 보자.
응?
사케이 해상도.
어딨어? 아, 이거?
밑에. 언니 이거 유튜브, 아, 언니 이거 넷플릭스 보려고 산 거야?
어. 근데 왜 이건 팔케이 같지가 않지? 그지?
응. 오! 그래도 대박인데?
이거 보고 있어.
아니, 근데, <laughs> 아, 화질, 화질 테스트. 어, 근데 대박인데? 그치?
응, 좋네.
화질 좋다. 어,
이거 위치만 잘 잡으면 될 것 같아.
이거 안 느린데, 근데? 그치?
어?
안 느린데?
어, 안 느린데?
막 후기 보니까, 유튜브 후기 보니까 엄청 느리, 느려가지고 자기 못 쓰겠다, 이러던데. 그 사람은 이 잠깐의 순간을 못 참나 보다. 그치?
근데 이게 무선이어가지고 캠핑 갈 때 아마 가져간다는 걸걸?
아, 이게 세 시간 충전하면 두 시간 반 볼 수 있다 그러더라고. 열심히 찾아봤지.
오, 너 진짜 많이 찾아봤네?
그리고 이거는 천팔십 피 에이치디 해상도라 그랬는데?
본다고?
응. 근데 위치 잡는 게 좀 힘들겠다. 이어보기. 근데 넷플릭스가 좀 느, 그러니까 왓챠가 좀 느리대.
글씨 써봐. 아,
뭐?
이렇게 하나하나 쳐가지고 써야 된다고.
아, 아무거나 들었어. 왓챠랑 싱크가 안 맞는다는 말이 좀 많았어.
음.
어, 나 저닥터 본 적 없는데? 나 진짜 옛날 거밖에 안 봤나 보다.
이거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아?
옛날 건가?
근데 이러면 누워서 이거 위로 해가지고 위에서 볼 수도 있어?
어, 된대. 해볼까?
응. 아, 근데 이게 화면이 작아지니까 화질이 <laughs> 좋아진다.
음, 음.
그치? 와, 대박 좋다.
개편한데?
마무리는 만족스럽다는 거. 만, 대만족.
대만족. 위치만 잘 잡으면 대만족.
위치만 잘 잡으면 대만족.